안녕하세요. 횬티비 효언니입니다. 자, 이번 주 또 ZARA 매장에는 어떤 신상이 있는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저 횬언니가 다녀왔습니다. ZARA 신상 그럼 함께 볼까요? 입어보자마자 반했던 배기 핏의 화이트 팬츠예요. 물론 지금 입기는 조금 도톰하기 때문에 더울 수는 있는데요. 일단 길이가 발목까지 딱 오는 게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되게 편안한 루즈 핏이어서 엄청 좋았고요. 벙벙한 듯 하지만 그렇다고 뚱뚱해 보이지 않아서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꼭 반바지뿐만 아니라 여름에 입을 수 있는 긴 바지, 초가을에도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긴 바지란 생각이 들었고요. 이 바지가 또 캐주얼한 느낌이랑 점잖은 세미정장 느낌까지 다 낼 수 있겠더라고요. 이 팬츠에다가 어울릴 수 있는 다양한 상의들을 한번 여러 가지를 매칭을 해봤습니다. 화이트 팬츠 중에 두께감도 조금 도톰하고요. 진짜 가을까지 입을 수 있는 바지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빨간색의 크로셰 베스트를 같이 입어봤는데요. 일단 색깔이 되게 예쁘죠. 체리빛의 빨강이랑 화이트가 같이 믹스가 돼 있고요. 일단 뭐 핏도 되게 넉넉하니 편했는데 암홀이 약간 깊게 파여 있더라고요. 살짝 앞으로 파여져 있는 느낌? 그래서 이런 거 조금 민감하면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더라고요. 근데 뭐 나시탑 같은 거랑 같이 레이어링하면 되니까 색감 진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니트 베스트예요. 진한 초콜릿 색상의 셔츠 색깔 진짜 예쁘죠? 예전에 제가 하울에서 이렇게 좀 찰랑찰랑한 소재의 셔츠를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좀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가볍게 부드럽게 폴리 소재인데 세틴 느낌이 나는? 근데 이번엔 이렇게 예쁜 브라운 초콜릿 컬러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 여름에도 오히려 살짝 구릿빛 피부랑 조금 더 섹시하게 잘 어울리고요. 소매 자체도 약간 긴 소매이기 때문에 지금 여름부터 해서 가을까지 되게 잘 입을 수 있어요. 저는 전에 그레이 컬러를 샀는데 이 예쁜 초콜릿 브라운이 눈에 또 딱 들어와서 고급스러운 컬러에 완전 반했습니다. 이렇게 화이트 팬츠랑 같이 입어도 괜찮죠? 정말 잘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의 셔츠예요. 화이트 팬츠에 또 빼놓을 수 없는 화이트 셔츠를 같이 입어봤습니다. 이 화이트 셔츠는 레이스 패턴이 들어가 있는 되게 가벼운 블라우스예요. 요즘에 이런 스타일들 많이 나오잖아요. 소매는 약간 퍼프 소매로 되어 있고 깊은 브이네크 라인으로 되어 있는데 블라우스랑 약간 가디건 중간 정도의 느낌으로 요것도 되게 잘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입었을 때 엄청 가벼웠고 그리고 이렇게 소매나 몸판에 들어가 있는 레이시한 패턴이 되게 예뻤어요. 러블리하게 지금부터 시작해서 이것도 가을까지 아주 가볍게 잘 걸칠 수 있는, 앞에 또 장미 패턴이거든요. 예쁘죠? 예, 뜨개질한 것 같은 또 아주 사랑스러운 화이트 블라우스. 요것도 여러분 장바구니 꼭 담아두세요.
자연스럽게 짜글짜글한 주름이 가있는 top입니다. 이게 컬러가 살짝 그레이랑 블루 중간 정도? 약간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top으로 입어줘도 좋고요. 나중에 자켓 안에 입어줘도 괜찮겠더라고요. 어깨도 살짝 덮어주는 캡소매 라인이 마음에 들었고요. 뭐 비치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근데 되게 어쨌든 신축성도 좋고 편했고, 참고로 저는 제일 큰 사이즈를 입었습니다. 원래 좀 붓게 나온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저처럼 그런 게 싫으면은 사이즈를 up해서 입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번 화이트 셔츠는 네, 진짜 셔츠예요. 카라가 있는 스타일에 또 레이스 테이핑이 들어가 있는 스타일입니다. 확실히 카라가 있으니까 앞에 브이넥보다는 조금 더 단정한, 그쵸, 그런 느낌이 들죠. 더 오피스 룩 같이 확실히 좀 각 잡힌 느낌이에요. 원단도 힘이 있는 그런 면 소재거든요. 분위기 자체를 얌전한 느낌으로 차려입은 듯한 느낌으로 연출해주기 좋은 스타일. 소매 끝이나 카라, 밑단 이렇게 예쁜 크로셰가 들어가 있으니까 어디든 되게 잘 코디할 수 있겠죠. 요즘 ZARA에서 이쁜 화이트 셔츠가 많이 나와서 아주 큰일입니다. 네, 빨간색 그냥 못 지나쳐요. 예, 꼭 입어봐야 되고 그리고 예뻐서 사야 돼요. 이번에 빨간 티셔츠도 이것도 너무 이쁘죠. 약간 핏되는 디자인으로 나왔고요. 그래서 사이즈를 저는 미디움으로 입었습니다. 이 정도는 돼줘야지, 그쵸? 많이 부담스럽지도 않고 가운데 화이트 레터링이 되게 돋보이는, 그래서 화이트 팬츠랑 입으니까 완전 세트같이 예쁘더라고요. 여기다가 요즘에 또 레이어링 스타일들 많잖아요. 이런 또 camisole top을 같이 한번 입어봤거든요. 화이트 camisole. 왜 내가 입으니까 어색하죠? <laughs> 너무 작게 입었나? 한 치수 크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조금 더 티셔츠 룩에다가 약간 양념을 친 듯 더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camisole 자체가 또 디자인 패턴이 되게 예뻐서 요거 그냥 하나만 입어줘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저처럼 티셔츠랑 같이 레이어링해도 괜찮겠더라고요. 여름이니까 이런 레이어링 스타일도 여러분 입어보고 싶은 대로 마음껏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원피스 제가 작년에 ZARA에서 이런 비슷한 걸 샀거든요. 근데 올해 또 이렇게 비슷한 게 또 나왔더라고요. 컬러는 이제 블랙이랑 베이지 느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블랙 색상을 입어봤습니다. 아주 긴 롱이고요. 이 전체적인 실루엣을 싹 가려주면서 되게 깔끔하고 단정한 스타일. 근데 약간 가슴이 좀 이 바스트 라인이 끼는 것 같았던 이유가 겨드랑이 부분이 고무 밴드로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아예 조금 되게 쫀쫀하게 나왔더라고요. 좀 불편했어요, 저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근데 이렇게 촥 떨어지는 블랙의 라인감이 굉장히 세련되게 예쁘더라고요.
자, 그리고 지금 시즌에 입어볼 수 있는 예쁜 크로셰 탑. 진한 브라운 컬러에다가 비즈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나무로 되어 있는 우드 비즈가. 그래서 여름이랑 되게 잘 어울리고 반바지뿐만 아니라 이렇게 또 긴 팬츠랑 청바지랑도 잘 예쁘게 맞겠더라고요. 조금 독특하죠. 기존에 봐왔던 여성스러운 그런 로맨틱한 느낌이라기보다는 보헤미안 스타일의 그런 느낌이 또 싹 감돌면서 컬러감이 깊이감이 있어서 되게 매력적이었어요. 이런 민소매 탑 위에다가 편안하게 걸쳐보세요. 끈, 나시, 탑, 원피스 이런 데다가도 걸치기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우드 비즈가 아주 또 이국적인 매력이 엄청나더라고요. 네, 화이트 자수 팬츠입니다. 지난 ZARA 신상 영상에서 제가 이런 느낌의 긴 팬츠를 추천드렸는데요. 반바지 스타일이 나왔더라고요. 되게 예뻐요. 일단 밑단에 이렇게 레이스 scallop 처리되어 있는 저 곡선도 예쁘고요. 아랫단에 이렇게 자수 스타일의 이런 패턴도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비치지 않게 살짝 안감 처리 느낌이 돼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그냥 청바지, 면반바지 이런 거 많이 입었는데 이런 또 린넨 팬츠 입으니까 확실히 옷의 그 느낌이 고급져지더라고요. 네, 루즈한 핏의 청바지를 입어봤습니다. 그레이 컬러, 살짝 물 빠진 듯한 이 색깔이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워낙 붙는 스타일이 아니라 살짝 여유감 있게, 그리고 길이도 발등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접히는 길이감. 요런 샌들에 같이 신어도 괜찮죠, 여름에. 워낙 요즘에는 그냥 루즈한 대로 자연스럽게 딱 떨어지게 입어주는 게 예쁘니까 이런 좀 낙낙한 느낌의 청바지를 입고 위에다가 티셔츠나 셔츠 같은 거 코디하면은 그냥 여름 코디 끝! 그리고 또 가을, 겨울에까지 잘 입을 수 있는 루즈 핏의 세련된 느낌의 그레이 컬러 진이에요. 이거 그레이도 조금 밝은 그레이이기 때문에 옷 받쳐 입기도 쉽겠더라고요. 자, 무슨 빈티지 유니폼 같이 예쁜 이 티셔츠. 그쵸? 색깔이 진짜 예쁘죠? 그린이랑 화이트 컬러의 믹스에 Soho and NoHo라고 가슴에 레터링이 되어 있고요. 뒤에는 또 되게 큼지막하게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티셔츠예요. 루즈 핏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캐주얼하게 포인트되게 어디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 이렇게 유니폼 같은 스타일들의 디자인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아주 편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엄청 슬림하게 나온 피케 티셔츠예요. 그린 색상이 진짜 예뻐서 도전해봤는데 완전 슬림 핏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조금 왠지 부담스럽게 작은 것 같죠? <laughs> 예전에는 이렇게 딱 붙는 티 입는 거 괜찮았는데 점점 나이가 들수록 좀 부담스러워지긴 하더라고요. 오히려 붙는 걸 입으니까 왠지 좀 날씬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 파리라고 되어 있는 예쁜 패치가 또 이렇게 가슴에 들어가 있는, 근데 엄청 신축성이 좋아서 쨍쨍하게 입어주기 좋은 스포티한 피케 셔츠, ZARA에서 예쁜 그린 컬러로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스커트는 언밸런스 컷의 레이스 스커트. 요거 하나만 모델이 입었던데 그거보다 저는 이렇게 바지 위에다가 레이어링 해봤어요. 이렇게 또 치마랑 바지 레이어링하는 스타일들 많이 입잖아요. 근데 이런 레이스 스커트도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요 ZARA의 화이트 레이스 스커트가 딱 이렇게 팬츠랑 레이어링하기 좋은 디자인이더라고요. 저는 아까 그 루즈한 팬츠랑 같이 입었는데 아예 더 스키니한 팬츠랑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치마 레이어링하기 참 괜찮은 아이템이어서 가격도 괜찮고요. 사이즈 작은 사이즈에도 되겠어요. 워낙 조금 여유감이 있게 나왔고요. 레이스도 촘촘하니 예뻤습니다. 화이트 레이스 스커트 찾으시는 분들은 요거 꼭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ZARA 신상들 매장에서 한번 봤는데 제가 고른 베스트 3는요. 자, 바로 이 화이트 팬츠. 핏이 되게 예뻐요. 배기 핏인데 뚱뚱해 보이지 않으면서 엄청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두고두고 잘 입겠더라고요. ZARA에서 이런 디자인 나왔을 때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저의 픽은 자수 반바지. 약간 긴 바지도 예뻤는데 반바지가 나오니까 뭐 긴 바지 반바지 고민할 것도 없더라고요. 맨날 입었던 그냥 똑같은 반바지가 아니라 이렇게 분위기 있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반바지라면 이거는 여러분 하셔도 좋아요. 아주 잘 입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픽은 바로 이 화이트 블라우스. 가벼워서 마음에 들었고요. 이 패턴이 또 장미가 들어가 있는 스타일 예뻤어요. 되게 잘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요즘에 이런 셔츠들이 많은데 부드러운 면 소재에 예쁜 패턴을 꼽자면 이게 제 눈에 정말 딱 들어왔습니다. ZARA에서 예쁜 옷들이 계속 나온다면 예쁜 것 중에서도 더 예쁜 거를 잘 찾는 날까지 저 횬언니 영상 함께 봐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꼭 만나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